안녕하세요. 자, 이번에 개봉하게 될 제품은 얼마 전에 정발한 정령술의 마스터입니다. 자, 정령술의 마스터는 기존의 그 사령사 스트럭처의 그 리메이크 버전이자 크로니클 덱이라고도 볼 수 있겠죠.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 개봉하면 이렇게 제품이 나오죠. 구성은 여기 보이시는 playmat와 카드 덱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playmat 한번 볼까요? 이번에 되게 이쁘게 나왔더라고요. 이렇게 수령사 에리아부터 히타, 윈, 아우스까지 일러스트가 잘 나온 걸 볼 수 있습니다. 후면에는 이 카드 리스트와 어떤 식으로 덱을 플레이하는지가 나와 있습니다. 개봉해 볼까요? 어떤 카드가 고려가 될지. 이번 것도 크로니클 덱이기 때문에 신규 지원인 카드가 낮은 확률로 Prismatic Secret Rare로 봉입이 되어 있습니다. 이 카드는 수령사 에리아로 나온 지는 얼마 되지 않았어요. 레어에서 나온 카드인데 되게 좀 빠르게 재록이 되었습니다. 자, 다음 카드 화력매사 히타, 그 다음 카드 풍력매사 윈. playmat로도 있고 슬리브로도 되게 서플라이가 많은 카드죠. 그 다음 카드 아우스. 어이구야, 아우스 좀 이쁘게 나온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지고바이트. 각자 그 소환수가 있는데 실제로 이 카드들이 소환하기 되게 좀 편리하기 때문에 다른 덱에서도 쓰기도 했죠. 특히 지고바이트 말고 땅속성인 경우에는 그 땅 GS에도 사용된 적이 있습니다. 란류. 다음 카드 데몬 이터. 이 카드도 오랜만에 보네요. 자, 빙의각성 기가고바이트, 빙의각성 데인아리불. 다음 카드 빙의각성 라센류. 그 다음 카드 빙의각성 데몬 리퍼. 아까 말씀드렸던 그 땅 GS 덱에서 사용됐던 그 령사 카드가 이 카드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카드는 천억의 왕. 그 다음 카드 호루스의 영광 임세티. 자, 호루스 파츠가 이번에 다 재록이 되었는데 임세티 같은 경우에는 이게 울레 사양 카드가 이렇게 노멀로 재록이 되었습니다. 호루스 테마의 중추 역할을 하는 카드죠. 그 다음 카드 두아무테프. 이 카드 또한 한 번씩 같이 사용되는 카드인데 잘 투입되진 않습니다. 보통 투입될 때는 임세티랑 하피랑 왕의 관 정도가 투입되겠죠. 예, 말씀드렸던 하피도 동봉되어 있습니다. 다음 카드 케벤세노프.
다음 카드 페어리테일 카구야. 카구야랑 빙의 각성 카드가 타점이 1850으로 서로 스탯을 공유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서포트 카드도 되게 좀 절묘하게 잘 맞아떨어진다는 거. 실제로 페어리테일은 최근에 지원을 받고 티어 게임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성장했습니다. 덱 파워가 올라갔죠. 다음 카드는 마도서사 바테르. 마도 카드인데 이게 바테르랑 그리모, 루드라 마도서로 되게 boosting을 했던 기억이 나네요. 이 카드도 이렇게 재록되었습니다. 다음 카드 빙의 각성, 그리모의 마도서, 서치 담당하는 카드입니다. 그 다음은 루드라의 마도서, 드로우를 볼 수 있죠. 그 다음 카드 매지컬라이즈 퓨전. 이게 마법사족 몬스터의 약간 미라클 퓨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명왕결계파. 상대의 빌드를 뚫을 때 쓸만한 돌파 카드죠. 사이드 덱에 한 번씩 쓰이는 카드입니다. 다음 카드는 선 앤드 문. 왕의관 나와줬고요. 그 다음 카드는 빙의 연계. 그 다음 카드 빙의 해방. 엔젤 스태츄 아주룬. 이 카드가 있다는 건 그 엑스트라 덱에 타페테어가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엑스트라 몬스터는 퀸텐 메디션이 있습니다. 이게 마법사족 몬스터 5마리를 융합으로 소환하는 약간 최상급 융합 몬스터죠. 그 다음은 디 언데드 뱀파이어. 호루스가 쓰이는 만큼 8축 엑시즈 카드로 디언뱀을 넣어줬습니다. 다음 카드 타페테어 나왔습니다. 자, 그 함정 몬스터 카드를 덱에서 세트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어요. 이 카드도 그 인포비죠? 인포비. 인피니티 포비든이면 그래도 나온 지 엄청 오래된 팩은 아닌데 이렇게 좀 재록이 되었네요. 자, 다음 카드 신성망후 셀레네. 아마 그 액세스 코드 토커를 많이 쓰신 분들은 정말 익숙한 카드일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카드는 그러면 네, 나왔죠. 액세스 코드 토커. 셀레네랑 연계를 해서 주로 자주 소환되고 타점이 대체로 5300이겠죠. 돌파도 좋고 피니시로도 좋은 카드라는 거. 다음 카드는 아이고야, 하필이면 예, 지령사 아우스가 떴습니다. 지령사 아우스, 이게 그 애니메이션 크로니클 버전 일러스트입니다. 그 다음 카드 대륜의 마도서. 대륜의 마도서도 융합한 효과를 가지고 있죠. 서치 후에 융합 소환할 수 있는 고성능 카드지만 이게 그 령사의 카드라는 점. 다음 카드는 그러면 나왔네요. 대륜의 령사. 모든 그 령사 몬스터가 이렇게 다 그려져 있으니까 되게 예쁜 것 같지 않나요? 그 다음 수령사 에리아 나왔고요. 아이고.
그 다음 카드 활영사 히타. 히타 되게 이쁘게 나왔네요. 그 다음은 풍령사 윈. 다음 카드 빙의장착 시리즈. 이렇게 parallel로 나왔습니다. 히타, 윈과 마지막으로 아우스까지. 자, 다음 카드는 뭘까요? 정령술의 마스터. 대체로 그전 structure 카드가 이렇게 뒤에 parallel로 나왔습니다. 대령술 인륜. 그 다음에 링크 몬스터들이 있네요. 에리아, 히타, 윈과 마지막 아우스. 이게 링크 몬스터도 나름 예전엔 좀 구하기 좀 빡셌는데 이렇게 한 구성에 4개가 다 들어있으니까 한 통 정도는 나쁘지 않겠네요. 수록되어 있는 카드 중에서 그 범용성이 있는 카드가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쓸만한 카드가 많다는 점. 자, 좀 추려볼까요? 카드를 추려봤는데 타페테어 시리즈가 있고 여기 있는 호루스파츠와 활축인 디엄뱀, 사이드로 좋은 명왕결기파, 그 다음 령사 링크 시리즈, 마지막은 셀레네와 토커, 이렇게 콤보 카드가 같이 있습니다. 네, 이번 structure는 사령사의 예쁜 일러스트를 중심으로 사령사에게만 좀 포커스가 맞춰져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범용성이 있는 범용 카드, 뭐 하루우라라나 정지 같은 카드가 많이 들어있진 않습니다. 자, 이번 정령술의 마스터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